아, 네, 안녕하세요. 조지 역을 맡은 송보근입니다. 네, 봄부터 시작해서 여름 문학까지 함께 포쉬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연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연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연기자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미트리 역의 강승우라고 합니다. 어, 많이 부족한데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좋은 작품을 만나게 돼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설 수 있었다는 게 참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일즈 역 홍준기입니다. 어, 이렇게 객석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와 함께 해주신 우리 배우들과 스태프분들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휴고 역을 맡은 지병현입니다. 어, 이제 김수로 대표님이 제작을 맡아주시고 성종환 연출님이 스케치를 그려주시고 저희 배우들이 연기를 하고 스태프분들이 같이 도와주셨다면 관객분들이 마지막을 장식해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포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임스 역할의 윤대성입니다. 어, 두 달 동안 많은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알리스터 역할의 정지우입니다. 네, 먼저 어, 이 포쉬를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함께 만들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또 함께 이 공연을 즐겁게 두 달 동안 열심히 어, 공연했던 모든 동료 또 선배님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 포쉬라는 작품을 알아봐 주시고 함께 해주셨던 모든 관객분들께 어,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의 포쉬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이 역할 이예준입니다. 저는 그 가이로 이행시를 준비했거든요. 운 좋은 기회 주세요. 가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포쉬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마이크를 섹시가이에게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섹시가이 해리 김준식입니다. <laughs> 어, 어, 저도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배우분들 그리고 우리 수로 대표님과 성종환 연출님을 비롯한 모든 우리 포쉬 팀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우리 관객 여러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앞으로의 포쉬도 잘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드 역할의 류승호라고 합니다. 저희 망나니 토비와 어, 착한 에드 그리고 연극 포시팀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배우 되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쉬에서 토비 역을 맡고 있는 김한빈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우선 이렇게 포쉬 연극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김수로 대표님과 성종환 연출님 그리고 많은 스태프분들에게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제 같이 무대에서 땀 흘려가면서 연기해준 동료, 선배, 후배 모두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그리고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께도 너무나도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추억, 이 시간, 이 사랑들 잊지 않고 앞으로도 살아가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찰리 역할을 맡은 배우 이재은이라고 합니다. 어, 여든일곱 번의 포쉬가 지금 이 시간부로 끝이 났는데요. 어, 여든일곱 번 동안 객석에서 주셨던 많은 울림 꼭 간직하고 오래오래 어, 포쉬 기억하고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레이첼 역의 홍채은입니다. 어, 포쉬하면서 정말 많은 응원과 사랑 받을 수 있었는데요. 절대 이 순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같은 마음입니다. 이제는 드림아트센터 이관으로 모여주세요. 폭풍의 언덕. 이제 포쉬는 지우세요. 다시 돌아올 때까지 지우기로 하고요. 폭풍의 언덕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성진 크리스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Ladies and Gentlemen을 선창하면 여러분들이 Imbibe를 외쳐주시면 그 선물이 현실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작으면 취소하겠습니다. 소리가 작으면 취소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안녕하세요. 김수로 대표입니다. 예. 예. 아, 아, 정말 무대 인사한 지가 몇 년 된 것 같은데 우리 신인들의 장을 이렇게 밝혀주신 여러분들한테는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어, 이렇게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 어, 어, 이 작품이 한 사 년 정도 젊은 친구들에게 어울릴 만한 작품을 영국과 미국에서 다 대본을 받아보고, 아, 이 정도 <laughs> 인원에 이렇게 하면 한국에서, 어, 큰 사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한 달 동안은 아, 이 작품이 이렇게 무덤으로 가는구나 라고 해서 아, 어, 정말 성공하고 싶었지만 어, 정말 대학로에서 평생 이렇게 좋은 연극을 올리고 싶지만 이렇게 무덤으로 가는구나라는 생각을 했다가 어, 최근에서야 여러분들의 큰 사랑을 받고 어, 다시 불씨를 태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당연히 이 작품이 다시 또 오를 것 같고요. 어, 너무나 막 좀 감동이더라고요. 또 낮에 이렇게 기립박수도 우리 여자 포시들도 받고 이렇게 좋은 젊은 재능들이 아, 이렇게 꿈이 이렇게 사그러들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줄 수 있고, 아, 여러분들의 리뷰를 사실 제가 출연하는 건 리뷰 단 한 개도 안 보는데요. 어, 이 포시는 첫날부터 아까 낮공까지 리뷰를 제가 다 봤습니다. 예, 정말로요. 예, 그랬는데 막 다시 오라고 하시고 뭐 너무나 감동적인 말씀들 다 해주셔서 아이고, 대한민국에 이렇게 젊은 재능들이 예, 너무나 많은데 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축하를 해주시고 응원을 해주시니까 어, 제가 또 힘이 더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더더욱 어, 어, 좋은 작품 잘 아, 골라서 우리 성종환 연출하고 계속 좋은 작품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신인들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연극 포쉬 연출한 성종환입니다. 네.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공연에 객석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연극 포쉬가 작품 내용적으로도 그렇고 또 작품 외적으로도 그렇고 참 모험을 저희가 <laughs> 좀 시도했던 그런 작품인데, 어, 거기에, 어, 격려해 주시고 사랑 많이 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좀 뿌듯한 순간을 맞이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마 제가 첫 공 올릴 즈음에 아마 에스엔에스에도 올린 것 같은데, 여러분, 어, 이천이십삼 년에 봄에 연극 포쉬 배우들 만난 것에 대해서 자랑스러워 하시게 될 거라고 제가 예언을 했거든요. 분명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이분들이 이제 앞으로 대학로에서 그리고 매체에서 딱 등장을 하면 여러분, 아, 나 예전에 저 사람 <laughs> 첫 작품 혹은 초기의 작품 봤다고 자랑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어지시죠? 예, 너무 훌륭한 배우들과 작업해서 기뻤고요. 어, 여러분 주신 그 사랑에 힘입어서 그 힘으로, 어, 연극 포쉬 꼭 더 발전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뒤에 섰는데 요, 예, 한번 인사하고 남자 우리 예, 저 아까 낮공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우리 여자 포시들, 예, 여포시 자 차려 인사. 예. 그 다음에 우리 또 어제 막공한 예, 우리 신인 예, 남자 남포.
예. 남포동 아니고, 예, 남포. 예. 예, 차려. 예, 어제, 예, 인사드리시죠. 근데, 예. 자, 그러면 그, 우리 오늘 막공한 팀이 임바이브하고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가죠. 예, 예. 가서 또, 예, 어머니들한테 자랑해야 되니까. 예. 자, 그러면 성진 쌤 해주세요. 예. 임바이브 해야죠. 그 대본에 없어도 좀 대충 이렇게. 예, 애드립이 있잖아요.
물러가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